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이십 년 또 삼십 년 뒤의 모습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이십 년, 삼십 년 뒤의 모습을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저축, 자기계발, 투자에 실패하는 핵심 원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저축, 재테크, 자기계발 의지를 두 배 이상 높여서 실제로 나의 부를 쌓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노후자금 부족하시잖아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당장 이만 원, 일 년 후에 삼만 원. 여러분들은 이 둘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이요, 행동경제학에서 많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왼쪽 이만 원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당장의 작은 금액이 더 좋다는 거죠. 이것은 이제 현재 편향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왜 우리는 지금 당장 이만 원을 선택할까요? 네, 이것은요, 우리의 뇌가 진화적으로 즉각적인 보상에 선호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수백만 년 전 우리 조상에게는 당장 먹을거리가 없잖아요. 사냥을 해서 먹어야 되는데 지금 먹지 않으면 내일 먹는다는 보장이 없죠. 그래서 지금 먹을 수 있을 때 먹었죠. 자, 그것이 우리 유전자에 박혀져 있습니다. 이것을 현재 편향이라고 하는데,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자기 개발을 한다든가 저축을 한다든가 투자를 한다든가 이런 행동을 잘 못하는 거죠. 자, 어떻게 하면 나의 미래의 부와 또 성장을 맞는 이 현재 편향을 극복하고 저축도 더 많이 하고 또 재테크도 더 열심히 하고 또 자기 개발을 두 배 이상 더 할 수 있을까요? 자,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의지 그리고 그에 따른 이제 행동의 문제죠. 근데 이걸 안 하니까 우리는 얼마든지 더 발전할 수 있고 더 돈을 모을 수 있는데 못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스마트폰 한 대만 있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동일 인물이에요. 자, 여기 보면 아주 이십 대 꽃미남 젊은 남자 분이 계십니다. 스마트폰으로 필터가 있거든요. 늙은 필터 또 노년 필터를 사용하면 나의 미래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사십 년 뒤를. 그런데 이 젊은 이 잘생긴 청년이 자신의 육십 대, 칠십 대의 모습을 보고 울컥하고 있는 겁니다. 울컥. 자신의 미래를 보고. 저도 해봤습니다. 현재 저 삼십 년 뒤, 팔십 대의 저입니다. 아, 저도 이걸 보는 순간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감정적으로. 자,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자, 지금 보여드린 나의 미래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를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저축, 자기계발, 투자 의지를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거짓말 같나요? 썸네일 보고 무슨 또 어그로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아닙니다. 아, 백 퍼센트 진실이에요. 자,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연구한 내용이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캘리포니아 경영대학원의 할 허시필드 교수님이 연구팀과 함께 이천십일 년도에 발표한 게 있습니다. 미래의 나와의 연결이 저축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했습니다. 자, 이 연구에서는요, 사람들에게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자신의 노년의 모습을 보여주고 저축률이 얼마나 높아지는지를 실험했습니다. 자, 실험 방법은 이랬습니다. 좀 전에 저도 삼십 년 뒤에 제 노년을 봤듯이 본인의 노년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고 난 뒤에 천 달러를 주고 아래 네 가지 중에 어떤 것을 하겠습니까? 라고 여쭤봤어요. 그런데 자신의 노년을 보여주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디에 있었을까요? 재미있고 어, 사치스러운 계획 짜보기. 자, 그런데 자신의 노년을 보여준 사람들은 놀랍게도 가장 적게 나왔던 퇴직연금에 저축하기. 네, 이걸 가장 많이 했다고 합니다. 거의 두 배 이상 금액을 이쪽에 할당을 했다는 거죠. 단지 자신의 미래, 노년의 모습을 봤을 뿐인데. 자, 이 연구는 무엇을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이것은요, 우리가 자신의 미래를 감정적으로 또 현실적으로 연결하지 못한다는 거죠. 왜? 상상력 또 믿음의 부족 때문에. 그런데 허시필드 교수는요, 자신의 미래를 보게 되면 구체적으로 자신의 미래를 상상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자, 그로 인해서 현재 먼 미래 사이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노년을 본 사람들은 저축률 부분만 봐도 두 배 이상 더 많이 저축을 하는 선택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른 부분에서도 이런 효과가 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미래의 얼굴을 보는 것이 단순히 저축을 넘어서 다른 재무 결정에도 도움이 될까요? 네. 예를 들어서 보험설계, 미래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았다가 자신의 노년의 모습을 본 순간 더 많은 보험설계를 한다는 거죠. 또 투자도 단기보다는 장기 투자에 관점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건강관리 이렇게 신경 쓰지 않았던 분들도 미래의 내 모습을 보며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동기부여가 생긴다고 합니다. 또 육십 대 이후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 그래서 은퇴 후 제이의 인생 준비를 더 많이 한다는 거죠. 네, 그것을 보여줬을 뿐인데, 이렇게 우리가 저것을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한 주에 한 번만 봐도 이전에 하지 않았던 이런 의미 있는 행동들을 함으로써 나의 미래를 두 배 이상 더 좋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람은 고쳐 쓰지 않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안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전에 해왔던 습관대로, 패턴대로 생활하게 되죠. 그런데 이 사진을 하나 보여줬을 뿐인데 자신의 노년을 어떻게 싹 바뀔 수 있을까요? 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이 젊은 청년, 잘생긴 청년이 자신의 노년의 모습을 보고 울컥하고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미래의 나와 감정적으로 연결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 보면 자신의 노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저게 정말 나구나, 이렇게 이제 감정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상상만 하던 미래의 내 모습이 내 눈앞에 딱 나타나면 어떨까요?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의 나를 직접 만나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나중에 나는 그저 흐릿한 상상 속에 누구였지만 이걸 보는 순간 아, 저게 바로 나구나 하는 이제 깊은 울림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순간 감정적으로 연결이 돼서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의미 있는 행동을. 우리가 모든 행동은 내 감정이 동해야만 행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읽지 않았던 책을 읽게 되고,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한다든가, 그동안은 재테크에 관심이 없었는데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또 실제로 투자를 하고, 소비를 줄이고 더 많은 저축을 하고, 네, 이게 바로 미래의 나와 감정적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현실감의 증가입니다. 미래의 나를 보게 되면, 아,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구나. 그죠? 여러분들 그거 느끼시잖아요. 자, 그런데 이십 대에게 육십 대는 정말 먼 나라 이웃 나라 얘기예요. 나한테 오지 않을 세상, 오지 않을 미래, 아득한 미래처럼 느껴지죠. 그래서 저도 그랬지만 대체로 자신의 미래에 투자를 많이 안 하죠. 또 오십 대에게도 우리가 매일 뭐 은퇴 준비, 노후 준비 해야 된다고 하지만, 네, 피부에 와, 와닿지 않죠. 나에게 팔십 대 노년이 그냥 뭐 나중에 생각할 일 이 정도로 미뤄두기 쉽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노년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 아버지가 지금의 나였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훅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하철에서 마주하는 그 어르신들이 그냥 예전에는 지나쳤지만 이제는 아, 나도 곧 저런 모습이 되겠구나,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니구나, 이렇게 느껴지게 된다는 거죠. 바로 자신의 이십 년, 삼십 대의 모습을 지금 느낄 수 있다는 그 현실감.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동안 하지 않았던 재테크를 하게 되고 운동을 하게 되고 더 많이 저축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공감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여기 지금 이 오십 대 남자분이 자신의 팔십 대 미래를 보고 의미심장한 얼굴을 하고 있죠. 미래의 나를 위해서 지금 무언가를 해야겠다. 자, 이런 이제 공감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미래의 나에게 고생시키기 싫다. 저 나이에는 내가 지금 열심히 일해서 여유롭게 살게 하고 싶다. 그래서 오늘 소비를 좀 덜하고 더 많이 저축하고 자기계발을 열심히 해서 더 능력을 키우고 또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재테크를 하고, 이런 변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네, 이해되셨죠? 스마트폰으로 나의 미래를 보는 그 행위 한 번만으로도 나를 싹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보다 최소 두 배 이상 더 좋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왜? 감정적으로 연결이 되고 현실감이 증가하고 공감이 형성되기 때문에 이전에 하지 않았던 의미 있는 행동들을 실천해 간다는 거죠. 그 실천이 누적이 되면, 행동이 누적이 되면 이게 습관이 되고, 이 습관이 되면 내 미래가 두 배가 아니라 뭐 이십 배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미래를 두 배 이상 더 좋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실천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요, 여러분들이 미래를 만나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자신의 노년의 모습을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스마트폰 앱을 보면요, 노년 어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걸 다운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좀 전에 보였던 제 사진은 틱톡에 가면 틱톡 깔려있으신 분들은 그 노년 필터로 자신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거기서 자신의 이십 년, 삼십 년 뒤의 모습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피씨에, 내 스마트폰에 저장해 놓고 수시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매주 한번 미래의 나와 데이트를 하는 겁니다. 나의 칠십 대, 팔십 대. 자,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안녕, 미래의 나야. 잘 지내고 있니? 이렇게 내 미래의 모습과 대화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미래를 위해서 내가 지금 뭘 해주면 좋을까? 자, 이렇게 질문하다 보면, 아, 차라리 이거 저축을 하자. 목돈을 모아서 재테크를 하자. 늦잠을 자려다가, 아, 일어나서 책을 읽자. 운동을 하자. 이런 이제 의미 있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미래의 나와 진심 어린 대화하기. 매일은 필요 없고요. 일주일에 한 번이면 족하다고 합니다. 매일 일주일에 한 번씩 저녁에 미래의 나에게 편지를 한번 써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오십 년 나에게, 자, 이번 주에는 나의 미래를 위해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일을 했어. 이렇게 친구한테 쓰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미래의 나를 위해서 내가 지금 오늘 이런 일을 했어. 이렇게. 또 나의 버킷리스트 만들기. 나의 육십 세, 칠십 세는 나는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을까? 또 나는 은퇴하고 나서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어. 그런 버킷리스트를 이제 만들어 두는 거죠. 구체적이면 좋습니다. 그래서 파리 야경 보며 와인 한잔 하기, 취미생활로 정원 가꾸기, 이렇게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에 대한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이뤄가는 겁니다. 나의 미래를 보게 되면 이런 것들을 이룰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주 한 번씩 보면서 미래의 나를 위한 실천 플랜을 짜는 겁니다. 자, 은퇴자금 얼마나 필요할까? 나의 미래를 보는 순간 이런 거 별로 생각 안 하다가 심각하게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어, 저 나이 때 내가 얼마나 필요할까? 지금 부족하다면 재테크를 해야죠. 또 저축을 해야죠. 그러면 저축을 얼마나 할까? 또 재테크는 무엇을 언제 어떻게 할까? 돈이 없다면 더 오래 일하고 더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계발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언제 어떻게 할까? 자, 이런 행동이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YOLO죠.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인생은 한 번뿐이다. 그러니 현재를 즐기면서 살자 라는 욜로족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의 노후의 삶, 그죠? 만약 내가 오십에 은퇴를 하면 백 세 시대에 나머지 오십 년, 우리 노후는요 너무나 길어요. 굉장히 긴 시간이죠. 오늘의 작은 저축, 또 투자, 또 재테크, 이런 것들이 나의 미래에 큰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진정한 욜로는요, 인생 전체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게 진정한 욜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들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큰 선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자신의 노후를 위해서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나요? 자, 여러분들의 생각, 지금 하고 있는 실천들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